자, 일단은 어, 레이님과 그 다음에 우리 그 뮤직님은요, 그 뒤에서 엉구슈하면 안 되고요. 그냥 백업만 하시면 돼요. 백업만. 아시겠죠? 그리고 피 육십 되면 무조건 치료하세요.
아니야, 이런 거 이제 칭찬을 해줘야 돼. 잘했어요. <laughs> 그래야지 더 잘한다고.
안 돼요. 칭찬하면 더 느리, 더 느립니다. 이분들은 안 돼요.
이게, 이게 같이
혼나면서 해야 돼.
아, 안 돼.
들어갈, 이게 같이 들어가려고 하니까.
너무, 너무 혼내면 주눅 들어서 본 실력도 못 내.
아니, 이게 진짜 <laughs> 가루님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나도 느려져.
잘하고 있어요. 뭐, 팀 킬 이런 것도 없었고.
아니요, 아니요. 저 그냥 버리셔도 돼요.
자, 현재 여러분들은요, 최대형님이 저를 나쁜 놈으로 몰아가는 레포데 방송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그, 다운돼도 괜찮아요.
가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어차피 쿠라님이나 나나 다른 사람들 잘하니까 다 깨요.
안 되는데.
그냥 편하게 하면 돼요. 편하게.
안 돼. 편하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스캠 한번 보여줄게요, 이번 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시간 없어요.
오랜만에 달리기를 한번 해봐야겠어.
달리시면 됩니다. 자, 같이 캐릭터가 겹쳐있으면 팀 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붙으면 안 돼요.
아니, 진짜. 어디 자꾸 끼는 거야?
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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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불, 아.
어? 저거를? 어허... 어허... 잠깐 뮤직님 잠깐 쉬고 있어요.
잠깐 쉬어요. 뭐 한 일, 이 분 쉬면 돼.
네, 잠깐 쉬고 있어요.
하, 레포데 판정.
주고 싶어도 못 준다. 진통제 있네. 먹고 싶어도 못 먹지.
아니, 그,
<laughs> 한 대 싸줘요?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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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좋게 오른쪽 문.
네, 다, 다 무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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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면 더 애들이 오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는 게 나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혹시 사살모스님 좀, 좀, 전문가 좀 하시나요?
뒤에 헌터, 뒤에 헌터, 뒤에 헌터.
레이님, 헌터.
왠지, 왠지 사살모스님 왠지 그 닉네임, 닉네임부터 예사롭지가 않아. 저는 왠지 잘할 것 같아.
아싸, 전충이다.
전혀 필요가 없는 아이템이죠, 여기서.
아니야, 전충 좋아요.
무시합니다.
아, 노란불.
아, 이러면 그랄파지인데, 이거? 아니, 좀비가 치코리타 하고 있어. 잡아줬고요.
노탱.
좋습니다. 아, 탱커한테는 뭐 거의 뭐, 네, 팔, 구십 퍼센트는 그냥 깬 거죠.
지금이니?
이건 선물이고요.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오시면 됩니다.
뭐, 오랜만이긴 한데, 아, 뭐, 감회가 새롭긴 하네요.
문 열었어. 나이스.
다음 들어가죠.
이번 판은 조금 한 중간 아니면 가운데, 뒤에서 갈게요. 저는.
왜요?
그냥,
아니죠, 손 들어가셔야죠.
빨리 가셔, 빨리 가셔도 되는데?
왜냐면 방제에 지금 scam으로 써, 지금 써있기 때문에 가셔야 됩니다. 느리게 하면 안 돼요.
스케, 계속 선두를 해달라 이건가?
아니요, 손들은 제가 하면 돼요.
그럼 중간?
괜찮아요. 그냥 빨리, 빨리 먹으시면 됩니다.
음. 어, 좀비 많다.
좋습니다. 현재. 어, 추천 아이템 없지만.
어,
뭐야, 나 왜, 왜 피가 갑자기 오 됐어?
<laughs> 치라고 오세요, 추천이.
진통제,
치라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드, 드셔. 하나 더.
미치겠구만. 설마 앞에
감사합니다.
그것도 그냥 먹어버려.
탱크 뜨진 않겠죠, 저기? 탱크 뜨면 안 되는데?
위치 있어서 탱크는 없음.
어?
누구지?
어? 형님?
나, nice.
이것도 고급 기술이죠.
Good sense.
이것도 고급 기술이죠. 네, 팀워크에 그냥 센스가 없으면 이렇게 못합니다. 분명 전문가는 위치가 한 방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네, 그러더라고요.
어. 내가 감, 내가 감.
자, 앞뒤, 앞에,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자, 다들 집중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뭐, 아웃시가 그렇게 뭐 어려운 맵은 아니긴 한, 뭐, 아니긴 한데, 이게 팀워크가 없으면, 현재, 천천히. 자, 앞만 보지 말고 뒤도 바라보고요.
오.
오케이, 아직까지는 탱커 없음.
없으면 thank you죠. 자, 오셨나요? Go go!
오케이, 사다리 건물까지는 탱커 없음.
뭐야.
좋습니다. 가시면 돼요.
뭐야, 좀, 좀비를 잡았는데 쓰러지면서 그림자가 됐어. 뭐지?
자, 빨리 뚫어주세요, 뚫어주세요.
안녕하신가요?
왠지 여기 이제 내려갈 때 뜨겠는데? 롤러코스터 쪽.
짜라란.
헌터 떨어짐, 밑으로.
네, 봤어요.
다시, 어, 떨어짐. 밑에 있음.
어, 팀 킬러로.
어, scam이라니까 그냥 갈게요.
네, 빨리 오세요.
너무, 너무 좀 멀리 가서.
빨리 오세요.
제발, 길막.
샷건 줘. 나이스. 뮤진이 지금 정신 없겠다, 지금. <laughs> 정신 없겠다, 진짜.
잘하고 계셔.
쪼키.
그대로 무시할게요.
앞에 스모그 있어서 돌아갔는데 다른 분이 길 막아고 있어.
자, 무시하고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좋습니다.
오케이, 뒤에서 바로 그냥 백업할게요, 걸려도.
그렇지, 이렇게 막는 거지. 좋기네. 아, 나 정말 나는 이게 순발력이 변하지 않았네요. 다이러분님 또 화를 내고 그러세요. 다이러분님, 네? 왜 화를 내는 거지? 방송을 내가 이제 켜서 화를, 내, 화를 내시는 건가?
다음.
자, 다음 트 가시죠. 현재 여러분들은요, 사망자 뮤직님과 함께합니다.
뭐 예상했던 거니까요, 뭐.
자, 고! 다이러분이 누구시죠? 다이러분이 누구시지? 마, 많이 본 닉네임인데?
이거 가지고 가셔.
아, 야. 어? 어떻게 이렇게 빨랐나, 좀비가? 왜 이렇게 빨라? 기분 탓인가? 너무 빠른데? 자, 견제합니다. 자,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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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그렇게 왜 운동을 하세요? 에? 아, 나 걸렸다. 어?
뭐에 걸림?
어, 안 걸렸는데? 어, 나 안 걸렸네? 나 그때 걸 줄 알았는데?
뭔데? 말을 해줘야지 방어하지, 위치?
네, 위치요.
어, 오케이. 위치 있어요.
음, 걸 줄 알았는데?
조심.
안 걸렸네요? 아, 미친, 이게 왜 걸려?
어어.
오케이, nice, good job. 풀었죠, 방금?
어, 뭐야.
와, 이걸 내가 풀, 야, 이걸 내가 혼자 풀었어, 이거를? 좋네요.
헌터?
봤나요, 방금? 이거 다, 다 혼자 막는 거?
어, 좋게 걸리겠는데?
와, 씨. 혼자 내가 다 막네, 다 막어, 내가. 에? 전문가입니다.
레인님, 제가 진통제 넘겨줄 테니까 그냥 일단 먼저 가세요. 제가 챙겨서 넘길 테니까.
Go go. Go go.
아, 뒤에 왔어? 가셔.
잠깐만요.
그, 드셔, 드셔야 돼. 오케이.
아, 미안해요. 잠깐만요. 미안해요. 잠깐만요.
오케이.
지금 뭐 와가지고. 자, 누르세요. 좋습니다. 이거 이렇게 미리 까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저렇게 막는 구간이, 예, 좋은 찬스죠. 어? 지금 던진다고요? 갑자기? 그거 아끼셔야 되는데?
괜찮아. <laughs>
아닌데? 그, 아닌데?
하드코어로 가시죠.
그거, 그거 웬만하면 투척 아이템을 아꼈다가 나중에 그 쓰는 게 좋아요. 지금 쓰면은 너무 역효과인데.
하드코어로 가시죠.
어허. 왜냐면 이게, 이게 그 파이프라는 아이템이 이게 잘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나중 가면, 나중 가면 이게 발릴 수가 있어요. 아, 이것도 실패했네, 버니를. 가겠습니다.
앞에 조끼.
좋기.
자, 빨리 오셔야 돼요, 지금.
그냥 누가 걸리고 밀치는 게 나을 것 같아. 괜히 총 쏘다가 팀 킬 날 것 같아, 여기.
그렇죠. 팀원이 당할 경우에는 총 쏘지 말고 무조건, 무조건 밀치 먼저입니다.
다들 가까이 있으니까 그냥 누구 하나 걸리면 재빨리 밀치면 돼.
그렇지. 좋습니다. 특점, 특점 많아요, 여기. 조심하세요. 아, 이렇게 안 되지. 끝! 다음으로 가죠. 자, 여러분들 보고 난이도는 전문가입니다. 지금 들었습니까?
뿌꺼지님 뿌꺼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들었습니까? 지금 뮤직님이 한숨 쉰 거 들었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게임이 잘 안 풀리면 저런 거거든요.
아, 한수 졌어?
예, 물 마셨는데요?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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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네. 이, 이번 판 웬만하면 탱크 뜰 거니까 좀 조심하면서 해야 될 거예요. 탱크 거의 떠요.
네. 그냥 뜹니다. 뜨게 돼 있어요.
네. 그냥 떠. 이번 판.
빨리 오세요.
뭐야? 이쪽을,
괜찮아?
네, 팀킬 하지 마시고.
이쪽 향해서 안, 안 쌌는데 왜 맞아요? 이거 없네?
글쎄요.
자, 늦게 오시면 제가 힘듭니다, 여러분들. 빨리 와주세요.
안 쌌다.
여기 아래 위치 있는데 이거 잡고 가야 됩니다, 위치 이거. 위치 잡고 가야 돼, 이거. 제가 위치 깨울 테니까 님들 다 싸주세요, 이거 올라오는 거. 아시겠죠? 자, 일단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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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지 말고, 가지 말고, 가지 말고.
아, 스모커.
헤헤.
에헤.
어, 뭐야?
와, 맞아.
이런 레이님.
위치 자리 좀 볼까?
위치 그냥 쏘시고, 위치 올라올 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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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이 있으니까 그걸 주시면 돼요, 시간. 시간적 딜을 잘 보시면 돼요. 이거 쉬워, 이거 쉬워요, 잡는 거.
싸요?
자, 깨울게요. 하나, 둘, 셋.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돼요.
나이스.
혼자서도 가능은 한데, 제가 이 말을 제가 왜 했냐면, 님들 배우시라고.
니혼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탱크가 아마 웬만하면 이 근처 뜨거든요? 허허. 현재 여러분들은요, 레포데와 연습게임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진통제 챙기세요. 안에 들어와서.
아, 나 이거 잠깐만, 나 이거 죽을 거야. 나 예상 못했는데?
어때? 살려줘요? 아니면은 그냥 가요?
살려주세요. 소생이 있긴 해요?
살려줘?
아, 아, 그 밴드로 하시는 거죠?
화장실로 가야지 뭐.
어, 저, 저 없이 깰 수 있겠어요, 이거?
깰 수는 있죠.
아, 불안한데.
그래도 안전빵, 안, 안전빵으로 해서 내가 살려갈게. 두 분 먼저 가셔도 돼요.
불안한데, 지금 파이프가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아우 my god. 갑자기 척키가 나온다고?
이분들 이렇게 두 명을 내비, 내비두면 분명 죽을 게 뻔하단 말이죠. 그냥 두 분은 거기 계세요, 그냥.
뭘 빼게 뭐야.
두 분은 거기, 거기 계세요. 자, 이 방법은 최고의 방법이긴 한데, 이게 지금 걸릴지 안 걸릴지 몰라요. 저 어디까지 가세요, 형님? 저기 그냥 중가운데 그냥 화장실 앞에 있으면 되는데?
아직, 아, 아직 그 화장실에 윤곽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가는 김에 전충이나 하나 더 챙길까 해서.
어, 여기 소생기가 하나 있나요? 어, 있네? 소생기가
내가
아까 하나
있었구나.
챙겨놨잖아.
버렸잖아요.
어, 잘 챙겼네요.
다 챙겨먹고 있잖아요.
야, 이건, 이건 칭찬할 겁니다, 이거는.
아, 아까
네, 칭찬할 겁니다, 이거는.
아까
너님이
와.
쓸모없다고 한 거.
소생기 왜 챙겨요? 일 판부터 했는데 내가 소생기 좋아! <laughs>
오, 근데 어차피 부활돼서, 부활됐네요.
예, 네, 아직 윤곽이 안 나와서 못 살려.
두 분, 두 분 일단은, 거기서 막, 그, 사각지대 안, 안 되는 곳을 막지 마시고요. 사각지대 그 막을 수 있는 방법에서 막고 계셔야죠. 무조건 좀비가 몰리면 어떻게 한다? 구석으로 간다. 기본 공식입니다. 그렇게 사방에서 막으면 정말 힘들어져요.
구석이에요.
왜냐면 좀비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삼백육십 도로 오잖아요. 그러면 안 되고, 어, 무조건 어디 그 골목이나 아니면 그 방 안에 들어가서 막으시면 돼요. 엄청 쉽죠? 한쪽만 막으면 되기 때문에.
그, 노랑피 되셨으니까 진통제 드셔요. 아끼지 말고.
출발하면 먹으려고요?
내 무기 어찌, 내 무기? 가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어고. 뭐야? 뭐야, 나, 나 또 왜 키야, 왜? 그냥 샷건 들겠습니다. 에키야보다 일차 샷건이 낫지.
부모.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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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빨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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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컴. 자, 그저 부모 있습니다.
어머.
대기하세요. 아, 저 지금부터 마이크 조금만 끄고 저 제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밑으로 떨어졌어.
아, 안 되겠네요.
전방 조키, 뒤에서 백업함. 조키 떨어짐.
무시하세요. 빨리 오세요.
안 돼!
빨리 오세요.
살려줘, 이건!
오케이. 이건 충분하지. 자, 일로 와주세요. 너무 느리십니다.
어, 이거 피 안 나는 팀 킬.
면.
자, 무조건 여기서 실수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막지 마요. 알겠죠? 계단 끝에서 막으시면 스모커한테 끌려가거든요? 아, 뭐야, 나 도끼도 없잖아, 이거. 자, 이렇게 좀비가 몰리면 어떻게 한다? 구석으로 간다. 네, 얼마나 쉽습니까? 한 곳만 막, 막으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아요.
뭐, 버튼도 안 눌렀는데, <laughs> 나 누를게요.
네, 누르세요. 자, 여기서 접근무기 드신 분이 또 방어 또한 또 잘해줘야 돼요.
자, 끝에 있으면 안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여기 기름통 하나 있지 않았었나요? 기름통? 기름통 없나요?
어, 없었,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먼저 깔게요, 여기. 저 불 꺼지면 뮤직님이 또 한번 까주세요, 저, 저, 저 자리에다가.
네.
이거 괜찮거든요, 이거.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문 열린다 해서 바로 가지 마세요. 뮤직님 죽인 다음에 소생님 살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진통제, 아, 진통제 내가 먹어야겠다. 저건 그냥, 이, 이번만 버려, 버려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가, 네, 갈 거예요?
늦어서 너무.
고! 자, 파이프 까주세요, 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까주세요.
잠깐만, 아직 타이밍을 못, 못 잡겠어요.
하하.
아, 꼈어.
이거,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거 접근 무기 드신 분이 앞에, 앞에 선들 쓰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잠깐 뒤로 빠져서 살려봐.
아, 근데 못 살려, 못 살려요.
아니야, 살릴 수 있어. 뒤에 뭉쳐있어, 우리. 들어감?
이게 살려봐요, 작가님.
아, 결국 제가 기본기를 쓰면서 갔네요. 자, 역시 제 방식대로 가야지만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끼 드신 분이 정말 잘해줘야 돼요.
방금,
왜냐면 앞에 뚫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느긋하게 가면 절대 안 돼요.
방, 방금, 방금, 방금 헌터 구해줄 수 있었잖아.
죽습니다.
왜 안 구했어?
안 돼요. 그, 안 돼요. 그 구하다가 제가 죽습니다. 왜냐면 구한다고 또 되는 게 아니고 구하, 구하고 이제 그분이 체력이 없기 때문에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음, 괜찮아.
그쵸. 일단 저거는 너무 복불복이고, 일단 이거는 너무 좀 최악의 상황으로 했는데, 일단은 샷건 드신 분과 도끼 드신 분이 최우선적으로 선들을 쑤셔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깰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가죠. 현재 여러분들은요, 최고의 분들과 함께합니다. 자, 마지막은 음, 빨리 가서 뚫으면 돼요. 이것도 간단합니다. 그래도 뭐 뮤직님이 생각보다 이상 잘해주고, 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뭐 괜찮네요. 고! 갑시다. 자, 고고.
뭐야. 아무것도 없네.
자, 앞만 보지 말고 뒤도 바라봐야 됩니다. 이거 앞에 짜죠? 조심하세요. 근처 위치 있어요. 자, 화대 원, 투. 좋습니다. 자, 파이브 대 원.
어머.
제가 물 지른 거예요, 여기다. 파이브 대 원, 투. 누가 의식해줬죠?
가보자.
자, 누르세요.
예.
눌러주시면 돼요.
예.
눌러주시면 됩니다.
놀지 않아?
자, 그리고 올라가세요. 올라가서, 올라가려면 저기 그 스나가 있는데, 사 인 체제 아무리 전문가 모드라고 해도 이 사 인 체제로 여기서 스나만 네 명 다 들 경우에는 충분히 딜 들어가거든요, 이거. 아, 저거, 저거 눌러야 돼, 눌러야 되는데. 제가 누, 제가 누를게요. 님들은 빨리 그냥 올라가서 그냥 방어만 하세요. 간단합니다. 아, 도끼 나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여기 도끼 안 나오지? 기타지, 요즘.
자, go go, go go.
짜죠.
야.
제 쪽에 짜죠.
어차피 소생기가 한두 개 있기 때문에 뭐 죽는다 하더라도 크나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제 막으시면 돼요. 여기 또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음, 좋네요. 그리고 레포데 법칙상 한 화면에 어, 좀비가 삼십 마리밖에 뜨지 않기 때문에 이 삼십 마리라는 걸 제가 왜 언급을 왜 하냐면 삼십 마리, 하여튼 좀비 일정한 수 이상을 죽여야지만 탱크가 빨리 뜨거든요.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탱크가 빨리 뜨진 않아요. 좀비를 일정 수를 죽여야 탱크가 뜹니다. 그래서 빨리 깨고 싶으면 어, 좀비를 빨리 죽여라 이거죠.
오케이.
전 벌써 다음 챕터가 기대가 되네요.
쪼키 때? 탱크 요 방향. 이쪽.
네, 봤어요.
낑겨 있나 본데요.
네, 탱크 다이.
여기 튕겨 있어요, 여기.
탱크 다이.
여기 있어요, 여기.
벌써 이 매치입니다.
나오지도 못하고,
벌써 이 매치에 이 매치. 이러면 뭐 금상첨화지. 너무 쉽네요.
탱크 나오지도 못하고 죽었네.
꼈어요, 꼈어요. 잡았어요.
이제 너무 너무 쉬운데 이러면.
조키도 껴있는 것 같아. 소리만 나고.
나이스.
와우, 나이스 스나인데요.
다 막아줘야죠.
누가 나에게 아드레날린.
저기입니다.
레인이 말 너무 안 한다, 근데 이분.
레포드니까요.
네?
빡 집중해서?
레포드만 하면 그래요.
이렇게 쉬운 거를 빡찜 주고 한다고요?
<laughs>
네?
어, 왜 이 레포데 많이 안 하는 사람들은 어려워하잖아요.
아니, 저분 많이 해요.
아, 그래요?
저기, 탱크? 쟤 개필 것 같은데?
한방.
자, 탱크 또 뜹니다, 이거. 자, 이번 두 매치가 끝났긴 한 것 같은데
좀비 바보 만듦. 안 나올 거야?
이쪽입니다. 나이스.
<laughs>
불타올라라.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I love you.
<laughs>
어?
다음 시작하시죠.
어?
교구 재밌을 것 같은데, 교구.
어?
어?
그리고,
교구 어때요, 교구?
콜.
뭔가 좀 밝은 맵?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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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뭔가 떨어진 것 같았는데.
안 죽었어요.